그러니까 결국은 팔뚝이 도는 건 아니네.
그쵸. 팔뚝이, 네.
회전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팔이 접히면 자연스럽게 그냥 안쪽으로 스윙 궤도가 그려지는 거지.
네. 네. 그쵸.
이거를 일부러 돌릴 필요는 없는 거네.
맞아요. 근데 이게 막 나는 유연성이 안 좋아서 안 돼.
어,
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네.
어.
그럴 걱정 하나도 안 하셔도 되는 게, 갔다가 임팩트 되죠. 여기서 이렇게 돌리는 건 힘들어요. 근데 상체가 돌면 쉬워져요.
음, 음,
그쵸? 상체가 어차피 계속 가다 보면 도니까 쉬워져요. 이렇게 도는 건. 근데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갔다가 그냥 임팩트 이후에 그냥 자신 있게 접어주시면 몸도 같이 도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.
음.
이 접어준다라는 게 이렇게 해서 땡긴다?
네. 네.
그냥 이런 느낌이야.
아니요. 땡긴다는 느낌은 아니에요. 땡긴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임팩트 이후에 팔꿈치가 뒤로 빠져요. 그게 아니라 저희가 딱 임팩트 순간에 팔꿈치는 각도가 움직이면 안 돼요. 여기서 그냥 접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
그러면은 아령으로 어떻게 보면 이두 운동할 때 이렇게 접는 느낌이라는 거지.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갔다가 그냥 접어주시면 돼요. 이두 운동 하듯이.
조금 그러니까 이해되는 게 치고 나서 우리가 어쨌든 접는다고 해도 여기는 펴져서 갈 거니까.
네, 맞아요. 네,
그러면 몸이 또 거기에서 돌 거고.
네,
그러니까 결국은 내 앞에서 접는 느낌인 거네.
맞아요.
그러니까 결국은 돌면서 접는.
돌면서 접고, 그쵸.
어.
돌면서 접고.
음.
그래야 피니쉬 만들기가 훨씬 편해져요.
음.